공기도 무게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몸무게를 잴 때 힘껏 숨을 들이마시고 꽉 참고 몸무게를 재면 더 많이 나가나요? 분자량을 생각해 보았을 때 대략적으로 질소 칠십팔 퍼센트, 산소 이십이 퍼센트라고 친다면 질소의 분자량이 이십팔이고 산소는 삼십이이므로 공기의 평균 분자량은 이십팔, 영, 칠십팔 플러스 삼십이, 영, 이십이, 이십팔, 팔십팔이 됩니다. 분자량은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이십이, 포엘의 부피 속에 들어있는 기체의 쥐수를 뜻합니다. 즉, 평균적으로 공기는 이십이, 포엘당 약 이십구 그램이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공기를 많이 들어 마시고 몸무게를 재면 더 무게가 많이 나갑니까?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재미있는 질문이군요. 맞습니다. 엄격히 말씀드리면 질량이 더 많이 나가야 합니다. 천천히 설명을 잘 들어보십시오. 체중계에 표시되는 질량은 엄격히 말씀드리면 내 체중의 질량 내 부피만큼의 공기의 질량입니다. 즉 내 몸이 가지고 있는 부피만큼의 부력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자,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들이마신 만큼 질량이 증가합니다. 체중계가 더 많이 나가야 합니다. 미세하지만 그런데 들이마신 공기가 어디로 갑니까? 허파 속으로 갑니다. 허파의 부피도 커집니다. 몸의 부피도 커집니다. 실제로 가슴이 올라가거나 또는 아랫배가 불룩해지지요. 몸의 체적이 팽창한 겁니다. 몸의 부피가 커진 만큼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부력도 똑같이 커집니다. 즉 공기를 들이마시면 들이마신 만큼 질량이 증가하나 들이마신 부피만큼 몸의 부피도 커지기 때문에 똑같은 부력이 발생하여 체중계가 지시하는 질량은 동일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문제 제기가 가능합니다. 일. 실제로 체중계에 올라가서 숨을 쉬면 체중계의 숫자가 변하는데요. 맞습니다. 체중계의 숫자가 변합니다. 그러나 이 숫자는 공기를 들이마셔서 변하는 것이 아니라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발생하는 근육들의 상하 변화로 인해 미약한 위아래 방향으로의 가속도가 생기기 때문에 변하는 겁니다.
예, 정말로 엄격하게 얘기해도 변하지 않나요? 영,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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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일 단위까지 미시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주 조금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허파 속에 들어간 산소의 일부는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여 부피가 줄어듭니다. 질량은 동일한데 또한 허파 속에 있는 공기는 압력이 대기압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사람이 흡입한 공기의 양만큼 사람의 부피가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흡입한 공기의 질량보다는 적은 부력이 발생하여 아주 미시적으로 본다면 아주 조금 늘어난다고 봐야 합니다. 답변 끝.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